안녕하세요, 조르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puppy 시절에 kennel 훈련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시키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개들은요, 안에 깊숙이 먹이를 집어넣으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 시오 같은 경우에는 먹이를 집어넣으면 자꾸 나오는 버릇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대부분의 개들은 계속 안에서 계속 주구장창 주구장창 kennel에 먹이를 넣으면은 안에 있게 되지만, 외부적 상황에 대한 경계가 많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계속 넣다 보면 <laughs> 어떤 식으로 될 수가 있냐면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가 교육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kennel 자체에 대해서 평온하게 느끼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좀 시오를 보세요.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죠. 이런 식으로 교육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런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보통 이제 요쪽에서 먹이를 계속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쪽에서 계속 먹이를 넣는 방법도 있는데, 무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또 말씀드렸듯이 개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버릇이 생길 수 있어서 효과적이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교육하기가 쉽지 않죠. 콜리 같은 저 뒤에 있는 천둥이도 그런 증상이 있거든요. 물론 천둥이는 kennel 훈련이 잘 되어 있어요. 되어 있지만 다른 kennel은 안 들어가요. 또 다른 kennel은 전혀 안 들어가려고 하니까 이렇게 예민한 견종들, 이런 애들은 이제 어떻게 우리가 교육을 시켜야 되나 아주 효과적인 아주 쉬운 방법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kennel은 사용하신 분은 알겠지만 윗판과 아래판이 분리가 되지요. 다 이 연결 고리만 풀르면 바로 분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kennel을 양쪽으로 두세요. 양쪽으로 두시고, kennel을 싫어하는 경우에는 목줄을 사용하시고요. 목줄을 사용하시고 먹이를 하세요. 안 오려고 해도 유도를 하셔야 돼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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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boy. <laughs> 그래서 이 공간을 시오가 좋아하도록 만드셔야 됩니다. 앉아, 앉아. 지금 시오가 이 kennel에 대해서 이 공간을 싫어하지요. 이 뚜껑이 있는 경우에는 더 싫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뚜껑을 치우고 이 공간을 좋아하도록 먼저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시오, 옳지, good boy. 하하, good boy. 이 공간에서 계속 머무세요. 즐겁게, 개가 즐겁게, 이 공간이 즐겁다는 사실을 알려줘야 돼요. 옳지, good boy. 단순히 먹이만으로는 안 돼요. 여러분들이 표정을 전달하고 즐거운 에너지를 전달하셔야 됩니다. 옳지, 시오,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헤헤, good boy, 시오. 옳지, good boy. 시오, 하하하. 옳지, good boy. 보세요. 이제 방향을 전환시켰습니다.
방향이 이쪽을 보고 있어야 돼요. 다시 이쪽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시오, 옳지, good boy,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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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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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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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boy, 옳지, 옳지, good boy, 시오, 하하하하, 옳지, good boy, 하하. 에너지를 바로 전달하셔야 돼요. 바로. 옳지, good boy. 제가 말씀드렸죠. 관계의 끈이 형성돼 있으면 나의 즐거움이 곧 개의 즐거움이라고요. 형성이 안 돼 있으면 <laughs> 상관이 없죠. <laughs> 옳지, good boy, 시오, 하하하하, good boy, good boy, good boy, good boy, 시오. 옳지, 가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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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boy. 하하하하. 보셨죠? 바로 이해하게 됐습니다. 어이구, 초등아 기다려 임마. <laughs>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보세요. 분명히 시오가 가기 여기 안을 들어가기 싫어했죠. 근데 바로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벌써 표정만 보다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제가 시오를 계속 kennel에 넣으려고 안에 넣는데도 안 되는데 이렇게 지금 방금 되잖아요. 정확한 타이밍에 들어가기 때문에 정확한 타이밍에 닫자마자 밝은 에너지를 주시는 겁니다. 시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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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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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boy! <laughs> Good boy, good boy, good boy. 앉아, 옳지, 앉아, 시오 앉아. 옳지, good boy. 아주 즐거운 에너지를 주시는 겁니다. 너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자, 이 공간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시오, 봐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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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boy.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엎드려를 시키시는 거예요. 엎드려. 양쪽을 다 좋아하게 됐죠? 옳지, 시오, 옳지, 옳지, 옳지. 이 공간이 좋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옳지, 앉아, 앉아, 시오, 앉아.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자, 저쪽으로 가서 엎드려 시키겠습니다. 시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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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boy. 자, 개를 방향을 돌 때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곡선으로. 곡선으로 개를 유도하는 거예요. 그래야 방향 전환이 돼. 시오, 엎드려. 시오, 엎드려. 엎드려. 옳지, good boy. 됐습니다. 자, 이게 됐죠? 엎드려. 됐죠? 여기서 주구장창 주시는 거예요. 주구장창. 시오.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속성으로 하는 겁니다. 속성으로. 이 공간에서 계속 이렇게 엎드린 자세를 좋아하게 만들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kennel 뚜껑을 치우는 거예요. 시오, 하오. 옳지, good boy. 엎드려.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기다려.
이런 식으로 해서 <laughs> 시오가 이 공간을 좋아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핵심 포인트는 개가 사람 쪽을 쳐다봐야 됩니다. 요 자세를 취하게 되고 들어가서 돌아야겠죠? 이 도는 자세가 되면 끊임없이 먹이를 주시는 겁니다. 기다려 기다려 하시고, 그래서 저 자세를 개가 좋아하도록 조금씩 조금씩 시켜나가시면 됩니다. 세워서 다시 한번 돌아봐봐. 시오 반응을. 거기서 플랫. 천둥이가 기다려 잘하나 시오가 잘하나 내기 해볼까? <laughs> 어? 술값 내기 한번 해보자. <laughs> 왜? 이 시오 지금 4개월인가 먹었을 텐데. <laughs> 꽁 획 던져봐. 시오 no! 천둥이한테 꽁 획 던져. 시오 no! 이쪽으로 던져야지. 시오 쪽으로 던지면 안 되지. 시오 밟아버리는데. 던져. 시오 no! 던져. Good boy. 이 정도는 돼야지. 어? 얼마나 물고 싶겠어, 콜린데 애가. 천둥 아빠 뭐 느끼는 거 없어? <laughs> 느끼는 거 없냐고.